안녕하세요, 김은경입니다. 요즘 번지 피트니스로 센터 차리시려는 분들 정말 많으시잖아요. 요즘 번지 한 종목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빈 공간에서 할 수 있는 거 번지나 발레, 뭐 댄스 이런 걸 같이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이 번지 센터를 차리려고 할 때 도대체 어느 정도 가격대에서 어떤 공간을 어떻게 찾아야 될지 정말 막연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요, 내가 번지 센터를 한번 차려볼까 하시는 분들, 막상 센터를 오픈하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랑 같이 한번 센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컴퓨터를 켜고요, 네이버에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에 보면 이 부동산 탭이 있단 말이에요. 클릭하세요. 그럼 일단 여기서 매물들이 뭐 100% 나오진 않지만 일단 큰 것들을 걸러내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에 네이버에서 매물들이 정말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좀 괜찮은 매물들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임대인이 비공개로 거래를 할 거야 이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많이 올라와 있으니까요. 자, 그러면요, 여기서 매물에서요, 여기 보면 상가, 요걸 클릭하시고요. 여기서 보면 상가, 사무실, 공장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우리는 상가, 사무실, 공장, 창고 이건 빼고요. 건물, 토지 이렇게 볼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무실 같은 경우는 막상 괜찮은 물건은 있는데 임대인이 사무실로만 쓰겠다, 소음이 신경 쓰인다 하는 경우도 되게 많긴 해요. 그렇지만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일단 사무실 클릭할 거고요. 또 공장 창고 같은 경우는 너무 창고인 경우도 많거든요. 근데 진짜 운 좋게 정말 번지로 쓰기 딱 좋은 그런 공간들도 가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체크를 할 겁니다. 그리고 건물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막 건물 통 하는 거야 이런 거 아니어도 건물로 올려놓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네 가지를 체크하시면 돼요. 거래 방식은 대부분 월세겠죠. 월세를 놓겠습니다. 가격대는 제 예산이 있을 텐데요. 보증금은 대부분 비슷해요. 뭐 싸면 한 2,000에서 조금 많으면 5,000, 보통 2, 3천, 5천 그 언저리이기 때문에 보증금은 선택하지 마시고, 월세는 여러분이 감당할 만한 거, 예를 들면 200만 원이야, 뭐 150만 원이야, 300만 원이야 이렇게. 저는 한 250만 원으로 한번 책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면적 같은 경우는요, 앞에 숫자하고 뒤에 숫자가 틀리잖아요. 보통 보면 앞에 숫자가 계약 면적이고 뒤에 숫자가 전용 면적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50평 센터를 얻을 거야. 그럼 50평을 클릭하면 실제로는 전용 면적이 20, 30평대인 물건들이 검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100평 정도 두면 되겠습니다. 0평에서 100평 이렇게 일단은 클릭을 해볼게요. 번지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30평은 넘어야 돼요. 왜냐하면 운동 공간도 있지만 일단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이 들어가는 공간도 있어야 되고 결제하는 공간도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인포도 있어야 돼요. 그래서 사람이 들어가서 어떻게 문 앞에 서 있겠어요. 앉아있을 수 있는 공간도 쬐끄맣게는 있어야 돼요. 그리고 거기서 더 나아간다면 탈의실도 있어야 될 거고요. 더 나아간다면 샤워실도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못해도 30평은 돼야 돼요. 자, 그런 공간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어느 지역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요거를 클릭하면 이제 지역이 나오거든요. 우리는 서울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서울시. 이걸 드래그를 하면서 지역을 바꿀 수 있어요. 마포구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마포구 지도로 보기. 그러면 이렇게 딱 뜹니다. 그래서 너무 멀리 하게 되면 매물이 나오지 않아요.
조금 가까이 가줘야 매물이 이렇게 숫자로 떠요. 그런데 이걸 조금 더 멀리 지도를 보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조금 더 가까이 놓고 매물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매물들이 많다. 그쵸? 근데 이 중에 우리가 찾을 만한 매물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마포 쪽에서 우리 보기로 했으니까 공덕동 한번 볼까요? 자, 4개나 있네요. 그럼 보면은 5,000에 250. 내가 예상한 금액 안에 있죠? 169에 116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이걸 일단 클릭을 해봐요. 그럼 옆에 이렇게 떠요. 지금 제곱미터로 나오잖아요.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거를 평으로 바꿔요. 계약 면적이 51평에 전용 면적이 35평. 괜찮다, 그죠? 번지를 하기에 괜찮아요. 관리비, 월 관리비 12만 원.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해당 층을 봤더니 2층이야. <laughs> 괜찮아. 보통 이제 이 정도 가격대로 서울로 가면은 지하가 정말 많을 거거든요. 2층 괜찮아, 괜찮아. 여기 또 마침 사진도 올라와 있습니다. 아마도 방직 공장 같이 이렇게 작업실로, 공장 작업실로 쓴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사진으로 보기에 화장실도 있고요. 괜찮은 것 같죠? 그러면 여기를 별을 눌러서 로그인이 필요하죠. 로그인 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 별 누르면 내 관심 매물로 등록이 되는 거예요. 마포구 공덕동에 괜찮은 것 같아. 그러면 이걸 가지고 지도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이 정확한 지도가 그 핸드폰에서는 그 지도를 누를 수가 있는데, 맞아, 이게 PC에서 그게 안 보이더라고요. 그럼 아까 이 자리로 와서 여기 언저리였잖아요. 여기. 그럼 이 주변을 한번 봐요. 공덕 이지안 아파트 있고 오피스텔도 있고요. 곧 2027년에 들어올 아파트도 있고요. 공덕 아파트 있고, 괜찮아. 주변이 아파트 단지여가지고 고정 회원들을 모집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아파트 단지 주변인 경우도 있고, 어떤 경우는 조금 이렇게 상업단지 주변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변에 아파트 단지가 있다기보다는 이렇게 상업 단지라든지 아니면 빌라라든지 이런 상업지구 중심이 있는데 장단점이 있어요. 이런 곳으로 이제 선택을 하게 되면은 내 주 타겟이 직장인들이 될 거예요. 그럼 저녁 수업이 주로 많겠죠. 그리고 이런 사람들한테 수업의 방식이라든지 어필하는 면들이 조금 재미 위주라든지 흥미 위주라든지 스트레스 해소라든지 이런 식으로 수업을 구성하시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이런 쪽으로 오게 되면 또 단점은 재등록률이 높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탈이 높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꾸준하게 회원들 계속 모집해야 된다는 거예요. 장단점이 있어요. 그런데 이게 주거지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커리큘럼을 재미 위주, 흥미 위주 막 이런 것보다는 조금 더 이 운동을 왜 해야 되는지, 왜 그 돈을 <laughs> 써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어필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파트 안쪽으로 오면 주부들이라든지 가족 단위의 또는 아이들이라든지 이런 회원들이 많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을 중심으로 커리큘럼을 구성해야 됩니다. 장점은요, 회원님들이 이탈률이 적어요. 재등록률이 꾸준하게 이어지는 안정적인 센터를 만들 수 있어요. 그렇긴 한데 이게 뭔가 우리 센터 확 하는 이런 건 조금 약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수업하는 스타일이라든지 내가 추구하는 브랜드의 방향 이런 거에 따라서 위치를 조절하시면 돼요. 만약에 저라면 어떻게 할 것 같냐면요. 여기서도 보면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이런 상가들도 있잖아요. 여기가 아파트 단지가 있고 여기는 이제 주 상권들이란 말이에요. 그쵸? 그러면은 만약에 저라면 이 아파트 단지에 있는 이 상권으로 갈 것 같아요. 제가 추구하는 바라든지 저의 커리큘럼이라든지 저의 수업 스타일을 봤을 때 그래서 단지 안으로 들어가기보다 바깥으로 나와 있는데 이런 주거단지에 가까운 쪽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몇 개를 또 찾아보면 돼요. 2000에 210, 오 괜찮다, 그쵸? 근데 또 6층이야. 괜찮은데? 지하가 아니야, 지하가 아니야. 공덕역 5번 출구 바로 앞이래요. 괜찮은데? 계약 면적이 179에 전용률이 72% 129래요. 평으로 바꿔볼까요? 39평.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번지나 뭐 바레를 같이 쓰더라도 여분의 공간을 만들긴 어려울 거예요. 대신 공간은 좀 넓게 운동을 좀 쾌적하게 할 수 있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관리비가 65만 원. 평수에 비해 좀 세. 평수에 비해서 39, 40평이다 그러면 관리비가 50만 원 미만인 곳을 찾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관리비가 가스비, 전기세가 다 합쳐진 게 아니거든요. 거기서 전기세라든지 뭐 수도세라든지 등등 이런 것들은 쓰는 만큼 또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210에다가 부가세, 그러면 210에 부가세부터 얼마죠? 230이잖아요. 230에다가 65만 원. 그럼 벌써 300이잖아요. 여기서 냉난방 비용 이런 것들을 했을 때 내가 210이지만 이걸 계약을 하면 실제 내는 거는 한 300 중반에서 후반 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여기 보면 전용 27평이라고 나왔어요. 전용률이 39라고 여기 실제로 올려져 있는데 매물 설명에 27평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이런 경우도 진짜 많아요. 전용 면적인데 실제로는 그 운동실이 아니라 그 앞에 있는 공간까지 합쳐서, 그 입구까지 합쳐서 이걸 전용 면적이라고 하는 경우 정말 많거든요. 그러면 실제로는 27평인 거 너무 작다, 그죠? 좀 작아. 번지하긴 작고요. 그리고 27평인데 관리비 65만 원 너무 센 것 같아요. 얘는 아웃. 이건 아니에요. 그럼 그 다음 거 볼까요? 2000에 140. 뭐 괜찮은데? 2000에 140에 보자. 평으로 바꾸면요. 54평이에요. 실평. 너무 괜찮죠? 근데 당연히 이 정도 가격이면 지하입니다. 지하 1층이에요. 근데 지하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지하여도 환기 잘 되고 들어가는 입구가 좀 널찍하고요. 그런 데는 되게 괜찮아요. 그런데 지하인데 진짜 지하 있잖아요. 진짜 누가 봐도 지하실 같은 지하. 이런 거 좀 피하는 게 좋아요. 하기도 하고 운동하는 공간에도 괜찮은데 뭔가 느낌적인 느낌 있잖아요. 저는 이제 좀 피하는 편입니다. 근데 어쨌든 그걸 봤을 때 만약에 이 지하가 괜찮다 그러면 2000에 140인데 월 관리비가 10만 원이래. <laughs> 완전 꿀. 너무 괜찮죠? 주차 가능 여부 가능. 총 주차대 7대. 이거는 건물 7대인지 아마 세대당 7대는 아닐 거예요. 주차 여부가 가능하다는 것 자체도 서울에서는 주차가 또 쉽지 않아서 이런 것도 굉장히 플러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조금 자세히 보면요. 그쵸? 여기서 보면 약 27평이라고 나와요. 아까 매물에는 50몇 평이라고 나왔는데 여기 27평이라고 나오잖아요. 이것도 아웃이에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사진을 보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54평이어도 이 사진을 보면 안 될 게 가운데 딱 기둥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여기만 못 쓰는 게 아니라 이 주변으로 다 못 써요. 그러면 내가 만약에 6명 회원을 받을 건데 한 3명, 4명밖에 못 받는 거예요. 실제로 그 3, 4명도 하기도 불편해. 그리고 일단 천장이 되게 낮아요. 이렇게 보기에도 얘가 노출 천장인데도 너무 낮다고 보여집니다. 이런 매물은 140만 원 너무 좋은데 이거는 안 된다. 역시 싼게 비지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1000에 150인데 전용 면적 26평 안 되죠? 이건 안 돼. 안 돼. 넘어가요. 조금 전에 우리가 본 공간이 여기예요. 아파트 바로 앞에 상업 공간이 시작되는 자리. 그러면 아예 아파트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지금 하나가 있네요. 그럼 여기를 보면 1000에 60이에요. 평 너무 작죠? 보나마나 작죠? 여기가 지금 29란 말이에요. 29제곱미터니까 평으로 바뀌면 8평이에요. 안 되죠? 넘어가요. 마포구 좀 아닌 것 같아. 너무 센 것 같아. 내 돈에 맞으면 막 지하로 가야 돼. 이런 생각이 든다. 그러면은 우리 조금 더 이렇게 줄여가지고 찾아봐요. 약간 서강대 앞쪽 있잖아요. 여기 대흥역. 그러면 한번 찾아볼까요? 저도 사실 잘 몰라요. 이 동네에 대해서. 그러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야 상업지역이죠. 근데 주변에 이렇게 아파트가 이렇게 있어요. 상업지역에 있습니다. 보면은 1000에 100인데 전용 면적 34, 평으로 따지면 10평. 안 돼, 안 돼. 넘어가고요. 여기 한번 찍어볼까요? 오! 165 괜찮은데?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마포구 현석동에 평으로 바꿔보죠. 49평. 오, 괜찮다. 49평. 나쁘지 않아. 층 1층. 오, 좋아. 1층 좋아. 1층 좋아. 1층인데 2000에 190이다. 괜찮은데? 근데 뭔가 왜 이렇게 좋지? 싶고 월 관리비 10만 원. 완전 좋은데? 2층이고 경사로에 위치하고 1층 같이 사용한 상하차 용이하다. 오, 네, 좋아 보여요. 그쵸? 그럼 사진 한번 볼게요. 사진을 보면 여긴가 봐요. 주로 창고로 많이 쓴 것 같다. 그죠? 오, 안에 공간은 깨끗한데요? 지금 보통 여기까지 높이가 천장에 텍스를 쳤을 때 아마 높이가 여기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노출 천장이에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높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3m는 무조건 넘죠. 무조건 넘어요. 바닥도 솔직히 이렇게 인테리어가 돼 있으면 바닥이나 벽을 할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인테리어 할 때도 우리가 한 최소한 1000 정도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공간에 따라 틀리지만 50평대 생각하면 유리 쳐야 되지, 천장 해야 되지. 그러면 1000 정도 생각해야 되는데 1000 미만 들 것 같아요. 근데 딱 기둥 딱 있죠. 이게 아쉽죠. 네, 기둥 안 돼요. 네, 조금 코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통창으로 돼 있고 이런 것도 너무 좋아요. 좋은데 기둥. 아쉽다. 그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만약에 이 기둥이 없었다. 그럼 너무 괜찮은 매물이죠. 2000에 190인데 관리비 10만 원이다. 그러면 만약에 기둥이 없었다면 여기 별 꼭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리스트를 쭉 모아봐요. PC로 보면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내가 만약에 여기 별 모은 다음에 그 핸드폰으로 관심 매물 들어가 보면 그 리스트가 쭉 나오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보면은 문의하기가 있어요. 그래서 문의하기를 누르면 자동으로 문자로 가요. 근데 여기 PC에서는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여기 보면 전화번호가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연락을 해서 이 매물을 이제 보러 갑니다. 이렇게 list up을 하는 거예요. list up을 해서 뭐 한 10개면 10개 지역별로 해서 매물을 보러 가요. 매물을 보러 갈 때는 종이, 자, 사진 찍을 거 다 준비해서 가야죠. 그 중에 가장 무조건 필수가 이거예요. 레이저 높이 재는 거. 이거 꼭 가져가셔야 돼요. 근데 이게 없으면 눈대중으로 봐서는 잘 몰라요. 특히 이렇게 공실로 비어 있거나 그러면요, 그냥 다 넓고 커 보여. 그래서 높이에 대한 가늠이 없단 말이에요. 꼭 이렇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랑 보러 갔다 치고 한번 같이 한번 가볼까요? 이게 저희 센터를 한번 보면요, 굉장히 네모 반듯 직사각형이잖아요. 최상이에요. 너무 좋고, 그리고 이렇게 약간 가로로 긴 사각형이 수업하기에 진짜 좋습니다. 물론 정사각형도 괜찮은데 약간 지그재그로 서기 때문에 정사각형이면 좌우가 좀 좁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로가 긴 사각형이 진짜 최상이에요. 이렇게 뭐 매물을 보러 갔을 때 일단 천장을 봐야 돼요. 저런 천정 같은 경우는 아마 텍스가 쳐져 있는 경우도 있고 저렇게 노출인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근데 텍스가 쳐져 있는 경우에는 지금 높이는 2.8인데 이제 임대인이 여기 털면은 3.3 나와, 3.5 나와 이런 경우 많거든요. 근데 막상 이제 천장을 털었을 때 안에 구조물이 되게 복잡한 경우들이 있어요. 뭐 스프링클러도 있고 뭐가 지나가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좀 덜한 건물들도 있는데 되게 복잡한 건물들이 있어요. 그런 건물들은 그 천장이 어차피 못 걸어요. 내려와서 걸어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그거는 열기 전에는 알기가 조금 어려워요. 근데 굳이 만약에 알 수 있다 그러면 안에 천장을 점검할 수 있는 이만한 그 네모난 구멍이 어느 천장에나 다 있거든요. 그걸 열 수 있으면 그걸 열고 머리를 딱 들이밀고 안에를 한번 보면 조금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장을 일단 체크를 해야 돼요. 아까 가져온 거 이거 있잖아요. 이걸로 일단 천장 높이를 재야 돼요. 텍스가 있든 없든, 없으면 더 좋고요. 그럼 일단 이거를 이렇게 켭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저기다 놓고 한번 재볼 거예요. 저희 센터는 이제 5.2m인데요. 레이저로 재니까 정확하게 사이즈가 나오죠. 그래서 꼭 이거는 필수 가져가셔야 돼요. 3m 넘어 보이는데 막상 재보면 2.78 이런 경우도 있고요. 별로 안 높아 보이는데 막상 재보면 한 3.7 막 이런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재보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그리고 가로 세로 길이도 재볼수록 좋죠. 가로 세로도 이거 잴 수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만약에 저쪽 끝이다. 여기서 이렇게 재면 돼요. 제가 보면 여기선 10.7m 나오잖아요. 저희 센터가 한 15m 되니까 가로가 보통 30평이다 그러면 100제곱미터예요. 그러면 가로가 10m, 세로가 10m, 그럼 100제곱미터잖아요. 그럼 30평인 거예요. 만약에 내가 쟀는데 가로가 7m다, 세로가 뭐 한 10m다, 그럼 70제곱미터잖아요. 그러면 3.3으로 나누시면 돼요. 한 20평대 초반 되겠다, 그죠? 20평대 초반. 운동실이 20평대 초반이구나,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운영자 면에서 좀 중요한 게 냉난방 시설이 되어 있는지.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냉난방 시설을 개별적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냉난방 시설이 3대가 있는데 어떤 건물 같은 경우는 되어 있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물론 되어 있으면 좋겠죠. 내가 시설비가 따로 안 드니까. 만약 이전에 가서 저 난방기를 가져간다 해도 설치하는데 비용도 들잖아요. 냉난방 시설이 되어 있는지 그걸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확인해야 될 게 화장실이 안에 있는지 밖에 있는지. 우리 사실 샤워실 있으면 좋잖아요. 그러면 샤워실 같은 경우는 화장실이 만약 남자용 여자용이 있다. 그러면 하나는 샤워실로 바꾸셔도 돼요. 물론 나중에 원상복구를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회원님들을 위해서 그 정도 해도 좋고요. 샤워부스 같은 시설을 놔도 좋습니다. 저희 센터 같은 경우도요. 원래 화장실이 두 개였어요. 여자용, 오른쪽이 남자용 화장실 이랬었는데, 그러니까 저희도 한쪽의 화장실은 그대로, 여자 화장실은 그대로 두고요. 한쪽 화장실을 샤워실로 바꿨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쨌든 샤워실이 있으면 좋으니까요. 오늘은 정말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센터를 오픈한다라는 마음으로 매물을 어떻게 찾고 직접 가서 보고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번지센터를 한번 차려볼까 싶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 차리려고 실제로 준비하고 있으셨던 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셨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같이 열정 넘치고 특별한 분들이 많은 분들과 진짜 이 어마어마한 번지의 효과와 이 즐거움을 함께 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